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다른 대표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상품의 상세페이지 유입은 좀 돼. 백 명을 만들었어, 유입을. 그러면은 상품이 적어도 구매가 못해도 세 건은 일어나야 돼요. 근데 세 건이 안 일어난다? 그러면은 우리 오랜만에 상세페이지 피드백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 매출이가 날지를 못해요. 마케팅 비용 지원받은 금액으로 씨피씨 단가 칠팔백 원 올려서 한두 달 정도 운영했는데 광고 효율이 별로 안 나왔어요. 지원금을 다 소진하고 십일월부터는 씨피씨 단가를 백 원 밑으로 내려놓았는데 안 그래도 별로 없던 주문이 더 떨어졌네요. 상세페이지 수준이 아직 한참 모자라면 그냥 이대로 좀 더 가야 할지, 아니면 씨피씨 단가를 좀 더 올려서 한두 달 지켜봐야 할까요? 십이월부터 한 세 달 정도 제품 업데이트를 하지 못할 상황이긴 합니다. 어, 일단은 제가 봤을 때에는 씨피씨 단가를 칠팔백 원으로 올려놨는데 이게 아예 효율이 안 나왔다는 거는 돈은 다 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클릭은 다 됐는데 전환이 안 일어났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 제품 자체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또는 그 제품의 가격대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 제품의 상세 페이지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과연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한번 같이 들어가서 지켜보시죠. 자, 일단 들어왔습니다. 상세 페이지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모 슬랙스 들어왔고요. 가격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격도 일단 괜찮게 측정이 됐고, 아, 사진이요 대표님. 이거 너무 멀리서 찍어서 크롭 하신 것 같은데 다 깨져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깨져 있으면 안 돼요. 근데 구도는 되게 잘 잡으셨다. 이거 있잖아요 대표님. 저는 사진에서 왼쪽에 이거는 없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요. 너무 좀 올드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 사진에 지금 화질, 화소가 다 깨져 있어요. 선명하지가 않으면 안 됩니다 대표님. 구도는 지금 잘 잡아주셨는데 사진의 선명함이 좀 떨어지고 있, 있어요. 자, 상세 페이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로 한번 찍고 넘어갈게요. 지금 대표님의 상세 페이지에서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지아이에프입니다. 지아이에프. 지아이에프가 어때요? 뚝뚝뚝 끊기고 있죠. 이러면은 어쩔 수 없이 이 상품의 퀄리티랑은 관계없는데 시각 자료의 퀄리티 때문에 상품의 퀄리티까지 낮아지게 보이는 그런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엄청나게 고가의 디에스엘알을 사용할 필요는 없어요. 필요는 없는데 만약에 그런 디에스엘알로 촬영하면은 이런 시각 자료가 어찌됐든 어떻게 되겠어요? 더 디벨롭이 되겠죠. 그러면 제품도 더 좋아 보인단 말이에요. 만약에 지금 대표님께서 디에스엘알까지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은 버벅이게는 하면 안 되죠. 이렇게 뚝뚝 끊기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연결되는 이런 거는 사실 프레임 수만 조절해도 부드럽게 연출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식으로 프레임을 높이게 되면 용량이 어떻게 될까요? 더 높아지죠. 그래서 그 용량을 낮추는 방법을 저희 월천트리 정보 공유방에 올려놨잖아요. 그죠? 그걸 보시고 이 지아이에프 시각 자료를 나타내는 방법을 조금 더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기모안감 위아래 양옆 구조로 보여주는 거 좋은데 이게 저는 타사 제품인 줄 알았어요. 잠시 내리다가 화질에 대한 문제도 있고요. 이 제품에 먼지 다 묻어있죠. 시각 자료 연출해 주실 때 대표님 우리 자사 제품에 돌돌이 해가지고 그런 것들도 깔끔하게 한 상태에서 보여주셔야 돼요. 그것도 한번 디테일하게 신경 써 주세요. 그런 것들만 하면은 사실 상세 페이지에서는 짚어드릴 게 많이 없는데 또 한 가지 있다면 어떤 게 있냐면 요거 있잖아요. 요거 아주 좋아요. 스토리라인 괜찮거든요. 그러고 나서 여기에 지금부터 기모 슬랙스를 파헤쳐 봅시다 하고 들어가요. 들어가는데 제일 처음에 나오는 도입부가 가장 중요하다 했어요.
여기에는 어떠한 내용이 들어가야 되냐면 지금 대표님께서 상품명에 잡은 그 키워드들 있죠. 그 키워드들을 검색하는 사람들이 후킹이 될 만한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대표님, 대표님이 어떤 키워드를 썼냐면 남자 기모 슬랙스, 기지바지, 남자 겨울 슬랙스를 썼어요. 그럼 이 세 가지 키워드를 검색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문제점이나 그 사람들의 심리를 예측해 봤을 때 가장 먼저 들어가야 되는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보온성에 관한 내용이에요. 이 기장감이 아니라. 물론 여기 내려가면 이제 안감 보여주고 있죠. 근데 그 전에 여기서 다 이탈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딱 들어갔을 때는 이런 기장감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압도적인 두께감 또는 압도적인 보온성, 일반 슬랙스랑은 두께감이나 보온성이 확실하게 다르다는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이런 순서 배치가, 이런 미묘한 차이가 구매 전환에 영향을 끼친다니까요. 왜냐면은 이탈하기 때문에 그래요. 소비자들은요, 대표님 상세 페이지만 하나만 켜놓고 보는 게 아니에요. 여러 상세 페이지를 켜놓고 비교해보고 끌리는 데서 그냥 삽니다. 합리적이지 않아요. 굉장히 비합리적이에요. 그러면은 그 찰나의 순간을 우리가 탁 해서 픽업을 해야 되는데 그때의 후킹 포인트, 그 후킹 포인트 중에서도 도입 부분의 후킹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기에는 고객들의 심리를 딱 집어주는 내용이 필요한데 그게 기장감이라는 게 아니에요. 보온성이나 겨울 슬랙스의 특장점이나 겨울 슬랙스를 검색하는 사람들의 문제점이 들어가야 되는 시각 자료가 나와야 돼요. 요즘에 그런 거 많이 하시더라고요. 열 측정 카메라를 통해서 온도를 바로 보여준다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죠. 어쨌든 간에 핵심 본질은 뭐냐면 따뜻함이에요. 따뜻함. 겨울에 입을 수 있는 슬랙스의 특장점을 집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상세 페이지뿐만 아니라 지금 대표님께서 올려놓은 여러 가지 상품들도 이런 상품의 본질적인 측면들이 제일 상단에 나와야 되는데 그런 핀트를 잡지 못했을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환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다른 대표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상품의 상세 페이지 유입은 좀 돼. 백 명을 만들었어, 유입을. 그러면은 상품이 적어도 구매가 못해도 세 건은 일어나야 돼요. 근데 세 건이 안 일어난다? 그러면은 상세 페이지가 핀트가 잘못 잡혀 있는 거예요. 내가 지아이에프 넣었어, 비교하기 넣었어, 사진 차별화 한 것 같아. 근데 그게 대표님의 생각이라고요. 고객의 입장에서 봐야 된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고객의 입장이 뭐였냐면은 그 사람들이 겪고 있는 문제라고 했어요. 그 문제가 바로 따뜻함이라는 겁니다. 따뜻함. 그래서 그 내용이 바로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요 대표님, 상세 페이지 부분 부분을 연결할 때 수선 필요 없이 기장만 선택하세요. 와이케이케이 앞지퍼 사용, 와이케이케이 지퍼, 기모 원단으로 보온성을 높여. 지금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상세 페이지가 구간 구간별로 다 잘려 있어요. 그게 아니라니까요. 상세 페이지는 한 문단의 글이에요. 글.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잘 쓰여진 글은 어때요? 술술 읽혀요. 논리적으로 비약이 없기 때문에 술술 읽힌다고요. 그런 식으로 가야 돼요. 우리가 상세 페이지를 짤 때도 우리의 장점을 요소 요소로 탁탁 끊어서 보여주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술술 읽히도록 논리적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쭉 빨려 들어와서 딱 내려오면은 그 밑에 어떤 게 나와야 돼요? 사진 차별화가 나와야 돼요. 예쁜 피팅컷. 너무 좋아요. 자 대표님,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건 디테일한 부분인데 확대해 보면은 지금 지퍼가 어떻게 돼 있습니까? 구불구불하게 되어 있죠. 이런 거는 사실 상품 퀄리티가 낮으면은 그럴 수도 있는데 상품 퀄리티가 높은 비싼 제품에도 지퍼가 구불구불하게 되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저도 이거 왜 그런지 원단 사장님한테 여쭤봤는데 지퍼를 자를 때 문제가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거는 평평한데 또 어떤 거는 이렇게 구불구불하게 나오는 게 좀 불가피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요, 포토샵에 들어가서 픽셀 유동화를 해야 돼요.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일자로 다 이렇게 맞춰주셔야 됩니다. 비록 슬랙스를 팔고 있지만은 제가 어떻게 해야 된다 했어요? 내가 바지를 팔고 있지만은 위아래로 입는 모든 옷들은 다 새 옷이어야 된다 했죠. 왜? 우리는 당근마켓에서 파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는 의류 매장이란 말이에요. 하나의 매장이면은 새 상품처럼 보여서 고객이 구매했을 때 와 진짜 새 상품을 구매하는구나 를 느낄 수 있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최고의 퀄리티를 구매하고 있구나 라고 느낄 수 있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렇게 하려면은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집어주셔야 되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상세페이지 순서 그리고 논리적인 연결, 이거에 신경 써서 만들어주고, 세 번째로는 시각 자료의 디벨롭, 이걸 보완해 주시면 무조건 판매가 일어납니다. 지금 올바른 방향으로 잘 가고 있어요. 십이월부터 삼월달까지 업데이트를 못한다고 하셨는데 업데이트를 못하면은 지금 업데이트 되어 있는 상품들이라도 조금 하나씩 디벨롭 하셔가지고 전환율을 꼭 높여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피드백 여기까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